오늘의 팁에서는 사용자 단축키 지정 툴바를 자세히 알아보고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원 CNC의 사용자 단축키 툴바는 여기 이 상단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사용자 단축키 툴바는 여러분이 원하는 명령과 아이콘으로 바로 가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면 툴이나 측정 툴, 가공 툴등 원하는 명령을 채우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기에 선명령 아이콘을 툴바에 추가하려면, 선명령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상단의 킥툴바에서 선명령과 똑같은 아이콘이 생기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원인 명령을 추가하려면, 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번엔 자르도록 합시다. 여기 가입 표시 명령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럼, 자르기 아이콘이 생기고요. 가공 명령도 몇 가지 추가해 볼까요? 미닝 2D 가공으로 가서 융합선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추가. 못다기와 라운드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추가. 이번에는 측정으로 가서 검증 명령도 추가합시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럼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사용자 단축키 툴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편집할까요? 우선 먼저 아이콘을 아주 쉽게 삭제하는 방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커서를 툴바의 아이콘이로 가져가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아이콘 추가도 오른쪽 마우스 클릭, 아이콘 삭제도 오른쪽 마우스 클릭입니다. 아주 아주 간단하죠? 이번에는 편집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편집은 여기에 점점점 버튼을 왼쪽 마우스 클릭하여 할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 오른 창에 봅시다. 여기는 지금 우리의 키세스 툴바에 있는 명령들을 보여줍니다. 제가 이것들을 순서를 변경하고 싶으면 명령을 마우스로 클릭 후 잡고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원하 명령을 왼쪽 마우스 클릭 후 잡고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에 놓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두 명령 아이콘이 끝으로 이동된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제 점점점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할수 있는 다른 설정들을 덜어봅시다. 이번에는 왼쪽의 창을 봅시다. 이 창에는 퀵 툴바에 추가 가능한 명령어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스크롤 바를 내려서 파일 열기 명령을 추가하겠다 합시다. 그럼 이 명령을 클릭하고 여기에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하기만 하면 오른쪽 목록에 추가가 됩니다. 이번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클릭하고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이 명령들이 출, 툴바에 추가됩니다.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오늘의 팁에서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점점 버튼을 클릭해 들어가서 이번에는 여기 오른창의 명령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삭제 명령을 클릭하고 이번에는 왼쪽 방향 화살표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간단히 명령이 삭제되죠. 그럼 됐군요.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